오늘의 말씀은 시편 사십사 편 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주께서 우리를 버려 욕을 당하게 하시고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대적자들에게서 돌아서게 하시니 우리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를 위하여 탈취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잡아먹힐 양처럼 그들에게 넘겨주시고 여러 민족 중에 우리를 흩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헐값으로 파심이여 그들을 판 값으로 이익을 얻지 못하셨나이다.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웃에게 욕을 당하게 하시니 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조소하고 조롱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뭇 백성 중에 이야깃거리가 되게 하시며 민족 중에서 머리 흔들음을 당하게 하셨나이다. 나의 능욕이 종일 내 앞에 있으며 수치가 내 얼굴을 덮었으니 나를 비방하고 욕하는 소리 때문이요 나의 원수와 나의 복수자 때문이니이다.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임하였으나 우리가 주를 잊지 아니하며 주의 언약을 어기지 아니하였나이다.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지 아니하고 우리 걸음도 주의 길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승냥이의 처소에 밀어넣으시고 우리를 사망의 그늘로 덮으셨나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거나 우리 손을 이방신에게 향하여 폈다면 하나님이 이를 알아내지 아니하셨으리이까. 무릇 주는 마음의 비밀을 아시나이다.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일어나시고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마소서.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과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우리 영혼은 진토 속에 파묻히고 우리 몸은 땅에 붙었나이다. 일어나 우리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나님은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바람대로 복을 주실 때도 있고 우리가 원치 않는 고난을 허용하기도 하십니다. 시인은 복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았고 뜻하지 않게 찾아온 고난 앞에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시련 속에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지키는 사람에게 행복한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당신의 백성에게 시련과 고난을 허용하기도 하십니다. 시편 저자는 자기 민족이 주님께 버림받아 이방의 침략을 당하고 그들의 말발굽에 밟혀 조롱과 수치를 당했다고 한탄합니다. 그는 참혹한 고난의 원인을 찾으려 애써봤지만 그 이유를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민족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적도 없었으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혹독한 시련 속에 던져 넣으셨습니다. 우리는 시편 저자같이 고난의 구체적 원인을 알고 싶어 합니다. 아마도 이런 생각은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의 자연스러운 반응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간적 지혜로는 그 원인과 이유를 찾을 수도 없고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릴 수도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고난의 원인을 찾기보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준비하신 특별한 목적을 이해해야 합니다. 초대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엄청난 박해를 받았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박해당하는 성도들을 향해 오히려 기뻐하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잠시 받는 시련을 통해 우리 믿음이 성숙해지고 장차 하나님께 칭찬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 우리에게 허용하시는 이런 유익을 기억하고 고난의 시기를 인내하며 견디시기 바랍니다. 시편 저자는 하나님의 백성이 종일 주를 위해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 도살당할 양처럼 취급받았다고 호소합니다. 그는 자기 민족이 아무 이유 없이 위태로운 상태에 놓여 죽게 되었음을 슬퍼하고 아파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방 민족에게 침략당한 이스라엘의 이야기만은 아닙니다. 이사야 선지자에 따르면 이 구절은 우리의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예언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음에도 굴욕과 수치를 당하셨고 죄인들을 위해 도살당하는 양처럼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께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모두 쏟아 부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믿음으로 견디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겪은 고난의 무게를 잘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고난을 견딜 수 없다는 것도 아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도 고난은 반드시 찾아올 것이라고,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을 당할 때 눈을 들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 고난을 이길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의 자리로 고난 중에 당신을 의지하는 자들을 찾아오실 것이고 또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고난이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두려움을 떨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반드시 성도에게 고난을 이길 힘과 지혜를 주시기 때문입니다. 고난이 우리를 일시적으로 낙담시킬 수 있지만 우리가 고난의 유익을 되새기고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을 의지하면 주님은 우리가 고난과 시련을 넉넉히 이길 힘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닥친 현실과 고통에서 간절히 주님을 부릅니다. 주님을 외칩니다. 나를 외면치 마시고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오늘 주신 말씀에 따른 더 깊은 묵상과 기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